그래서 어렸을 적부터 이 물맷돌을 이렇게 돌리면서, 어, 물맷돌을 돌리면서 이 사자를 잡고 또, 어, 짐승을 잡아가면서 양을 지켰던 그 모습을 보고 다윗은 또 어려서 이렇게 하프를 캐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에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늘 이렇게 찬양을 이렇게 많이 했던 것을 보고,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신 목, 목적이 뭐냐면 내가 이 백성을 지음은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려.
볼 수 있,
그래서 다윗을 예뻐하셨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하여튼 예뻐했습니다. 어, 다윗은 어렸을 때 먼저 그 사울왕에게 이렇게 가서 사울왕이 그 악신 들렸을 때 이제 귀신이 들려서 이렇게 괴롭힐 때, 어, 사울을 이렇게 하프 연주를 통해서 그 악신을 쫓아내주는, 그러니까 귀신을 쫓아내주는, 어, 그러한 일들을, 어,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프를 캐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다윗은 이미 왕궁에, 어, 하나님이 보내신 거예요. 혹시 사자의 입에서도 양을 빼냈고, 어, 짐승들이, 짐승들이 아무리 양을 물어간다 할지라도 다윗이 지키는 양들은 안전하게, 어, 보호되고 있는 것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윗의 그것을 하나님은 어렸을 적부터 기억하시고 보셨다가 나중에 이스라엘의, 어, 최고의 그 지도자로 삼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